안녕하세요. 오늘의 그림은 고흐의 아를의 방입니다. 원작 유화의 느낌을 잘 살려주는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려보면서 고흐의 명작이 쏟아져 나왔던 죽기 전 마지막 2년, 그 시기에 이 집에서 있었던 일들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오늘 그림은 그중 가장 밝은 분위기의 첫 번째 집입니다. 아를의 방 중 가장 유명한 이 버전은 고흐가 남프랑스 아를에서 지낼 때 고갱이 오기 전 집을 장식하기 위해 그렸던 그림입니다. 의자도 2개, 베개도 2개, 액자도 2쌍으로 동료 작가 고갱과의 협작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고갱과 고흐는 1888년 10월 23일부터 12월 23일까지 두 달간 이 노란 집에서 동거하게 됩니다. 처음 한 달 동안은 서로의 작품에 토론을 하기도 하면서 잘 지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너무나 개성이 강한 사람들이었고 고갱의 오만한 성격, 고흐의 불안정한 상태로 인한 서로의 충돌, 게다가 이 둘은 아를의 공동생활에 대해서 애초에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갱은 아를에서 어느 정도 여비와 열대지역 정착에 필요한 돈만 마련해서 언제든 열대지방으로 떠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고흐는 고갱이 아를에 함께 영원히 머물면서 아를의 화가 공동체와 함께 오래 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두 사람이 자주 싸우게 되면서 불안하고 외로웠던 고흐는 고갱이 떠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칼을 들고 고갱의 뒤를 밟는 일을 벌였고, 이 일로 고갱은 그날 밤 호텔에서 밤을 보내게 됩니다. 같은 날 고흐는 자신의 귀를 잘라 매춘부 라셀에게 던져준 일을 벌이고 다음날 피투성이로 이 노란 집에서 경찰에 의해 발견됩니다. 이 일로 고흐는 아를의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고 고갱은 결국 떠나가고 맙니다. 이후 고흐는 아를의 병원을 거쳐 생레미의 요양원으로 옮겨집니다. 생레미에서 그린 세 번째 아를의 방은 구성은 똑같은데도 색이 어두운 푸른색으로 훨씬 우울합니다. 고흐는 이 그림을 그린 지 10개월 뒤 사망하였고 다시는 이 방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아를의 노란 집은 2차 대전 당시 폭격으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 집이 실제로 남아있다고 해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익숙한 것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드는 것이 그의 능력이었다면 아마 신촌 어느 고시원에 살았더라도 고흐는 이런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그림은 검은색 테두리가 눈에 띄는데요. 고흐는 이 가구를 그린 선을 완강하게 표현한 이유에 대해서 침해받지 않는 휴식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방해받기 싫었던 것 같습니다. 고흐가 이 그림을 그리며 남긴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그림은 내가 강제로 휴식을 취할 수밖에 없던 것에 대한 일종의 복수로 그렸다. 이 닫힌 방에서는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여기서만은 색채가 모든 것을 지배한다.
침대는 신선한 버터 같은 노란색이고 벽은 라일락색이지. 보는 사람의 마음에 달려있지만 단순하면서도 휴식이나 수면의 인상을 주고 싶었다. 그러고 보면 이 방 안에서는 스마트폰도 저 멀리 협탁 위에 올려놓고 그냥 침대 위에 누워만 있고 싶어집니다. 오늘 아를의 방 재밌게 보셨나요? 보고 싶은 그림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